전신 통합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잭나이프스파인 동작입니다. 육 회 반복합니다. 하늘을 보고 누우실 때 폼 롤러는 머리 위치, 위에 위치해 주시고 두 다리 길게 뻗습니다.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 가지고 오시고 팔이 아래쪽으로 향하면서 폼 롤러 사이에 자기 다리를 집어 넣어 주시고 폼 롤러를 살짝 누른 상태에서 복부 힘을 사용해서 위로 올립니다. 되도록이면 고관절 앞쪽이 최대한 펴질 수 있게끔 위쪽으로 길게 올려둡니다. 살짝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끝 에너지를 머리 위쪽으로 길게 보내면서 척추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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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다시 손끝으로 폼 롤러를 잡아서 다리를 통과시키고 첫 자세로 돌아옵니다.